제가 이런 일이 있었어요. 네팔에서 살 때인데 나름대로 열심히 충성을 다해서 사역을 했는데 그분은 네팔에 한 번도 와보지도 않았으면서 저를 이유 없이 미워해요. 그리고 한 번도 그분하고 얘기한 적이 없는데 저보고 교만하다고 그러고 버릇을 고쳐줘야 된다고 그러고, 그러면서 무슨 지원하게 한 것도 그렇고 뭐도 한 것도 그렇고 막 갑자기 욱하네요 지금도. 그래서 기도를 열심히 했는데 하나님이 은혜를 주셔가지고 그를 용서하기로 했습니다. 그런데 어느 날 어디를 가고 있었습니다. 날씨가 너무 좋고 그날 설교도 너무 잘했기 때문에 기분 최고로 좋았습니다. 나름대로 만족감을 가지고 운전을 쫙 하면서 콧노래를 부르고 갔습니다. 예수님 때문에 형제를 사랑합니다. 근데 갑자기 내 마음속에서부터 익숙한 음성이 들리기 시작한 것입니다. 성우야, 너 그 사람을 사랑해야 된다. 성령님이십니까? 근데 이렇게 나 기분 참 좋고 있는데 왜 이렇게 찬물을 끼얹으십니까? 미워하지도 않고 사랑하지도 않고 나는 아무런 상관이 없는 사람입니다. 그랬더니 그거 사, 미워하는 거다. 그를 축복해주고 그를 사랑하라는 거예요. 아니, 내가 그한테 보복하지만 않으면 사랑하는 거지. 꼭 그렇게 사람 마음을 이렇게 후비 파야지 속이 시원하겠습니까? 예수님 때문에 그 사람 이름을 넣어가지고 그 사람을 사랑합니다. 노래를 부르래요. 근데 하기 싫었어요. 운전하다가 한번 불러봤습니다. 예수님 때문에 그 인간을 사랑. 에이. 나중에는 피눈물이 나오는 거예요. 가혹한 벌 아닙니까? 굳이 내가 그 사람 축복 안 해도 되는 것인데 왜 자꾸 이렇게 나를 힘들게 하십니까? 진짜 나를 사랑하는 거 맞습니까? 결국에는 예수님 때문에 그 사람을 사랑합니다. 막 한 열 번 정도 하니까 저도 모르게 눈물이 나오는데 이게 억울해서 나오는 눈물인지 그를 정말 사랑해서 나오는 눈물인지 모르겠더라고요. 한 오 년이 지난 다음에 한국에 와서 그분을 만났는데 나도 모르게 너무너무 환하게 웃으면서 할렐루야, 잘 지내셨어요. 제가 너무너무 해맑고 정말 이 저, 저 사람이 나를 화, 반갑고 사랑하는구나 하는 표정으로 자기에게 허그를 하고 하는 걸 보면서 자기의 마음이 눈 녹듯이 사라지면서 지금은 아주 철저한 그 서포터가 된 것이죠. 그러면서 제가 깨닫는 것이 사랑도 내가 할 수 없는 거구나. 성령께서 하게 하셔야 되는 것이구나. 선교도 마찬가지고 우리들의 살아가는 모든 범사가 저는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. 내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의 힘으로 하게 될 때 평강이 있는 것이거든요. 내가 내 힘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내가 예수의 힘으로 산다는 것을 인정하는 것입니다.